우와, 이야. 하나야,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샐러드를 만들려고 말린 미역을 물에 불려서
아, 이야.
저희 완성됐어.
으이! 이게 뭐야? 그건 아기 불가사리야.
어째서 이런 이상한 게 들어있는 거야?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수진기님의 신청.
안녕하세요. 준혁이의 아침 라디오 DJ 권준혁입니다. 이제 불타는 금요일인데요. 곧 주말이 다가오는데 가족과 여유로운 주말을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께서는 준혁이의 아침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신데요. 코너 속의 코너 칭찬해입니다. 오늘 사연 소개는 박동유님입니다.
이번 사연은 창원에서 사는 핫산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창원에서 사는 핫산입니다. 제가 저번에 수학시험을 쳤는데 100점 맞았어요. 칭찬해주세요. 네, 핫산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 수학시험 100점 너무 보렸네요. 핫산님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네, 김창원님의 사연 잘 읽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아재 개그. 제자가 선생님을 칼로 찌르면 스승, 스승! 정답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12시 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9, 8, 7, 6,
악수 악수.
4, 2, 1.
기물 치우기. 기물 치우기. 와.
내가 없어.
야, 밀대 김태형 표정 개사악한데. 아니, 강민호 왜 저러지? 아니, 나는 왜 그래?
나 뭐야? 야, 이거 옆모습만 보이면 이렇게 얼굴이
아니, 나 이거 너무 처음.
이거 전체적으로 정말.
네, 재미있는 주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혹시 반대 의견 있습니까? 없는 것 같네요. 네, 오늘 소중한 의견 감사합니다. 참으로 흥미로운 주제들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